글로벌 비즈니스의 중심, 송도국제도시. 이곳에 자리한 인천대학교 경영학부는 글로벌 변화의 중심에서 차세대 경영 리더를 양성합니다. 인천대학교 경영학부는 천구백팔십 년대 설립 이후 꾸준한 성장과 함께 교육의 외연을 넓혀왔습니다. 학부 과정, 엠비에이 경영대학원, 최고경영자 과정, 테크노 경영학과까지 다양한 수준과 목적의 교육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습니다. 경영학부는 전략 국제경영, 경영정보, 마케팅, 경영과학, 인사조직, 재무관리, 회계 일곱 개의 전공 트랙을 통하여 실무 중심의 경영 교육을 실현하고 학생 중심의 폭넓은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 특히 라이즈 교과목을 통해 교수와 학생 간의 소통을 강화하고 연구 및 산업사회 문제를 연결한 깊이 있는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 경영학부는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다양한 유형의 장학금을 지원합니다. 국가장학금, 생활비성 장학금, 등록금 감면 등 다양한 장학 제도를 통해 학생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이론을 넘어 실무 역량과 글로벌 감각까지 아이피피 현장 실습과 교환학생, 산학협력 인턴십, 진로 취업 프로그램 등 현장을 통해 배우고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실무 중심의 글로벌 교육 기회를 제공합니다. 공인회계사, 세무사 등 전문 자격 대비를 위한 고시반 운영, 전용 학습 공간, 실전 특강까지 경영 전문인으로의 도전을 체계적으로 지원합니다. 졸업 후에는 대기업, 금융기관, 공공기관은 물론 창업과 대학원 진학 등 다양한 진로가 열려 있습니다. 경영학부는 매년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며 진로 설계, 인턴십, 산학협력을 통해 커리어 성장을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당신의 가능성이 하나의 빛이 되어 더 큰 세상을 비추는 그 순간, 인천대학교 경영학부에서 진짜 경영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